안녕하세요. 리얼줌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전원주택지 짓는 게 공정과정이 좀 늦어지다 보니까 번외편, 원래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 자, 제가 사실은 20년째 휴대폰을 팔고 있는 일명 폰팔이입니다. 폰팔이 참 듣기 좋은 말은 아닌데요. 제 주변에서 왜 휴대폰을 20년이나 팔아놓고 유튜버를 휴대폰으로 안 하고 자꾸 다른 걸로 하냐고 <laughs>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가 휴대폰을 20년 동안이나 팔다 보니까 사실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제가 말을 시작하면 너무 잡다한 얘기가 나올 것 같아서 사실은 유튜브를 찍으려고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이번에도 제가 간단히, 아주 간단히 그냥 번외편을 조금 올려보려고 했는데 또 길어질까봐 조금 걱정이 됩니다. 제가 오늘 휴대폰에 관련된 얘기를 조금 하고 싶은 건, 제가 이 영상을 올리려고 휴대폰에 관련된 영상들을 좀 많이 봤는데요. 휴대폰에 관련된 영상 대부분이 휴대폰 성지 아니면 휴대폰 싸게 사는 법, 내가 호구호갱 당하지 않는 법, 이런 게 사실 거의 대부분이더라고요. 중요하죠. 사실은 돈에 관련된 거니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저는 대부분의 여러분들 중에 대부분 휴대폰에 관련된 걸 많이 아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굳이 휴대폰에 대해서 내가 많은 걸 알지 않고 있다면 함부로 휴대폰 성지나 이런 데 가서 사기를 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휴대폰 성지를 찾아가서 어떻게 해서 어떻게 싸게 사라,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고, 휴대폰 싸게 사면 물론 좋겠죠. 당연히 저도 소비자의 한 명으로서 당연히 좋을 텐데 그게 그렇게 쉽게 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사실 돈을 떼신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그리고 어떤 분들은 갔다가 결국은 개통을 못하고 오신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싸게 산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나는 제값에 샀더라. 이제 이런 분들이 내가 호구 호갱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런 경우가 사실 너무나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저는 굳이 괜히 시간 들이고 발품 팔고 또 그렇게 하다가 만약에 내가 정말 싸게 못 사고 뭔가 좀 불합리하게 핸드폰을 사셨다, 휴대폰을 사셨다 이러면 몇 날 며칠 화가 나셔야 돼요. 뭐하러 그렇게까지 하십니까? 저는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1인 중에 한 명이에요. 물론 제가 휴대폰 성지에 있는 직원이 아니기 때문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를 듣고 아주 조금이나마 납득이 되신다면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첫 번째, 휴대폰은 단순히 기기를 사고 팔고 하는 게 다가 아니에요. 침대가 가구가 아니고 과학이듯이 휴대폰도 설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가입되어 있는 통신사에 어떤 요금제가 있는지, 어떤 결합 상품이 있는지, 내가 어떻게 혜택을 받고 있는지, 내가 사용하고 있는 요금제는 적절한지, 이런 거에 대해서 혹시 가끔 생각해 보시나요? 한 번 정도는 뭐 생각해 보셨을 수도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 그건 한 번으로 끝이죠. 휴대폰 구입할 때. 그래서 저는 저희 고객님들한테 말씀을 드려요. 휴대폰을 사고 나서 2년 동안, 약정기간 2년 동안 그냥 계시지 마시고요. 중간에 오시라고. 그래서 뭐가 바뀐 게 있는지, 휴대폰 요금제가 더 좋은 게 나왔는지, 내지는 결합 상품이 뭐가 틀려진 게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기계값을 싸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통신사에 통신비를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아요. 뭐 결합 상품도 마찬가지고요. 아주 큰 거죠. 그리고 요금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제가 고객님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굳이 필요 없는 고액 요금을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대한민국은 IT 강국입니다. 와이파이 존이 대한민국만큼 많은 나라는 없어요. 그래서 더더군다나 요즘 5G 폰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데이터도 무제한이에요. 물론 속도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내가 사용하는 사용량이 지금 내 요금제에 맞는가를 고민해 보시는 분은 없다라는 얘기예요. 내가 휴대폰 10만 원짜리가 있대? 난 어디 가서 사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있지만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요금제가 맞나? 내가 가족들과 같이 결합이 돼 있다는데 내가 결합이 돼서 할인을 제대로 받고 있는 건 맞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좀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놓쳐서 생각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 통신비 설계만 제대로 해드리면 그분들은 저한테 너무 고마워하세요. 제가 휴대폰 가격을 성지만큼 깎아드리지 않아도 충분히 성지에서 사신 것만큼 가족분들의 통신비를 절감을 시켜드릴 수 있었고 시켜드렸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도 너무 휴대폰 기기 가격에만 집중을 하지 마시고요. 실제 내가 가입되어 있는 통신사에 내 정보, 내 가입에 대한 설계를 제대로 하시면 분명히 여러분들의 가족분들 모두의 통신비 절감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대한민국의 휴대폰 통신사의 약정기간은 모두 2년입니다. 네, 그러나 어떤 분들은 오셔서 나는 약정을 3년 했어. 나는 약정을 4년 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약정기간이 2년, 3년, 4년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구입을 할 때 기계값을 할부를 24개월을 넣느냐, 36개월을 넣느냐, 48개월을 넣느냐 이 차이예요. 이거를 알고 넣으셨으면 상관이 없지만 이걸 모르고 넣으셨다면 그거는 엄연히 사실은 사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그런 호구, 호갱, <laughs> 사기 이런 거 안 당하시려면요, 서류 한 장만 제대로 받아갖고 오시면 돼요. 서류에 할부 개월수를 2년으로 써놨는지 3년으로 써놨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이거 하나만 확인을 하시면 절대 여러분들은 뭐 호구나 호갱이 당하실 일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많은 얘기 중에 제휴카드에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많은데요. 제휴카드는 결코 사기는 아닙니다. 판매하는 판매사들이 제휴카드를 설명을 하면서 카드라고 얘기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본인들이 할인해 주는 거라고. 왜냐하면 카드를 신청하셔야 되니까. 그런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사실은. 제휴카드는 이미 너무나 많이 알려져 있는 상품이고요. 어느 상품에도 요즘은 많이 끼어 있잖아요. 뭐 정수기, 일반 뭐 가전제품 매장, 마트 이런 데서 이미 제휴카드에 대한 내용은 실제 판매하는 사람들이 할인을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카드를 얼만큼 이상 사용을 했을 때 그만큼 할인을 받는 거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절대 제휴카드 때문에 내가 호구가 되겠다, 호갱이 됐다 이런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는 캐치해야 될 문제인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당하는 여러분들이 말하는 사기 중에 하나가 할부 개월수죠. 할부 개월수를 늘려놓는 이유는 요금을 싸게 나오게 보이게끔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A라는 매장에 갔는데 그 매장에서 월 요금 6만 원이다. 근데 B에 갔더니 5만 원이래요. 그런데 다른 건 다 생각하지 못하고 계셔요. 그냥 6만 원, 5만 원. 할부 개월수를 생각지 않으신 겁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은 이제는 꼭 자, 약정 2년에 할부 개월수 2년으로 맞춰주세요 라고 말씀을 미리 하셔야 돼요. 이미 우리는 할부 개월수에 속아서 호구나 호갱이 됐다는 얘기들을 너무 많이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제가 드리는 이 말씀, 이 유튜브를 보실 정도라면 누구든 이제는 할부 개월수를 가지고 당하시는 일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저도 다른 사람들이 똑같이 말씀드리는 거하고 똑같이 계약서에 할부 개월수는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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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저는 한 판매사로서 좀 억울한 게 있는데요. 체인지업이라는 제도를 사기라고 얘기하시는 유튜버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체인지업은 사기가 아닙니다. 자, 체인지업을 이용을 한다는 거는 내가 2년 동안을 기기를 쓰고 2년 후에 기기를 바꾸겠다라는 제도예요. 제 경험상 그렇게 고가폰들 체인지업이 해당이 되는 품목을 쓰시는 분들은 휴대폰을 2년 이상을 잘 쓰지 않아요. 그런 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 제도인 거고요. 2년 동안 쓰다가 내가 쓰던 중고폰을 반납을 했을 때 2년 동안 남아있는 할부금 50%를 감면을 해드린다고 하면 이건 너무 좋은 제도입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사기라고 일단은 말씀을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물론 이 제도에 몇 가지 한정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설명을 드리면 되는 거예요. 자, 2년 후에 기기를 반납을 하실 때 당연히 고장은 나면 안 돼요. 그거는 반드시 판매사분들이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반드시 적어도 파손 보험 정도는 들어놓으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파손이 됐을 때 혹시라도 내가 지금 당장 파손이 됐을 때 쓰는데 지장이 없으면 일단은 그냥 쓰시라고 안내를 해드려요. 그리고 2년쯤 돼서 내가 기기를 반납할 때쯤이 됐을 때 그때 서비스센터에 가서 깨진 거를 수리를 받으시라고. 그러면 고객님 부담금 한 20% 정도만 내시고 교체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2년 후에 내가 쓰던 폰을 신제품으로 바꾸면서 50%의 출고가를 보상을 받으실 수 있는 제도예요. 중고 시세가 요즘 너무 많이 떨어져서 결코 내가 샀던 당시의 출고가의 50%를 중고 시세로 받을 수 있는 거는 없습니다. 이 체인지업을 이용하시는 거는 무료가 아니에요. 예전에 체인지업 제도가 처음 나왔을 때는 사실 체인지업을 이용하는 이 제도 금액 자체가 저렴했고요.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멤버십 마일리지를 이용해서 내실 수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저도 굉장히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 제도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사실 통신사들의 체인지업 비용이 너무 비싸졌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은 잘 말씀을 드리지는 않고 있지만 어쨌든 기존에 있었던 체인지업 제도를 이용하시는 분들 결코 사기 아닙니다. 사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 갖고 나는 48개월을 해서 체인지업 이용했는데 안타까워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깨지지만 않으시면 되고요. 작동 안 되는 데만 없으시면 되고요. 실질적으로 생활 잔기스 같은 경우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또 얘기가 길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호구인가? 나는 호갱을 당하지 않았나? 이런 걱정을 피하시기 위해서는 어쨌든 딱 한 가지, 할부 개월수는 필히 보시라는 거, 그리고 제휴카드는 결코 고객님이 호구나 호갱이 되셔서 당하신 게 아니라는 거. 그러나 일부러 제휴카드를, 나는 신용카드를 쓰지 않는데 제휴카드를 만드실 필요도 없다라는 거. 그냥 불편한 것 같으면 안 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요즘 휴대폰을 구입하면 뭐 시계나 뭐 패드, 뭐 노트북 여러 가지를 무료로 증정한다고 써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나는 내가 이용료를 내면서라도 워치를 쓰고 싶고 패드를 쓰고 싶고 노트북을 쓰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면 그거 무료로 받아오시면 정말 좋아요. 정말 무료가 맞고요. 굉장히 잘 사용을 하시면 좋은데 문제는 받아오시는 거는 공짜이나 대부분 기계값은 없이 주는 게 맞더라고요. 그러나 사용 요금이 있습니다. 그 사용 요금은 내가 고액 요금제, 높은 요금제를 쓸 때는 사용 요금이 들어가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뭐 나는 휴대폰 구입할 때 뭐 한 3달, 4달 말고는 나는 요금제를 내릴 거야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그 따라오는 기기에, 웨어러블 기기에 대한 요금이 부과가 되실 거예요. 결코 공짜가 아니라는 얘기죠. 조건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조건 없는 공짜는 없으니까 반드시 뭔가 고가품을 무료로 준다 하실 때는 한 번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내가 이게 꼭 필요한가? 내가 사용료를 내고도 꼭 이것을 써야 하는가? 그거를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시고 양손에 무겁게 받아갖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리얼줌마 오늘 역시나 제가 생각했던 대로 너무 많이 주절주절 떠들어 버렸어요. 뭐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거고요. 추후에도 제가 이렇게 번외편으로 가끔씩 휴대폰에 관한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제 얘기가 듣고 싶은 분들은 꼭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궁금하신 거는 언제든 댓글로 달아주시면 최대한 제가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